서울의 봉천동에는 오래된 주택가가 있는데 그곳에 몇십 년 동안 방치된 채로 남아있는 한 폐가가 있다. 주민들은 그 집을 귀신의 집이라 부르며 가까이 가는 것을 꺼린다. 이유는 알 수 없는 사건과 실종이 그 집을 중심으로 발생했기 때문이다. 호기심 많은 대학생들이 이 폐가의 미스터리를 파헤치기 위해 모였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탐사를 계획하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후기를 올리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그렇게 4명의 친구들은 늦은 밤에 폐가를 찾았다. 버려진 누더기 같은 울타리를 넘어서니 정원은 잡초와 넝쿨로 뒤덮여 있었고 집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처럼 보였다. 첫 번째 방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차가운 공기에 온몸의 소름이 돋음을 느꼈다. 방에는 오래된 가구와 먼지가 뿌옇게 쌓인 사진들이 남아있었다. 사진 속 가족들은 웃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은 알 수 없는 슬픔을 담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친구 중 한 명이 정체 모를 이끌림에 손을 뻗어 사진을 만졌고 그 순간 방의 문이 우지끈 소리를 내며 닫혔다. 아무리 밀어도 열리지 않았고 친구들은 작은 창문을 부수고서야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다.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고 다시 집안을 둘러보기로 했다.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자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누군가의 울음소리 같기도 한 그 소리는 계속해서 특정 방으로 그들을 유인했다. 그 방은 철저하게 잠겨 있었고 문에는 붉은 글씨로 한문이 적혀 있었다. 그 순간 한 친구는 이 모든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나가자고 제안했다. 하지만 나머지 두 명은 끝까지 가보자고 우겼고 결국 그 제안을 따르게 되었다. 문을 힘으로 밀어보려 할 때 그 순간 등 뒤에서 차가운 손길이 목을 잡는 느낌이 들었다. 모두가 헉 소리를 내며 돌아섰지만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나 누군가의 한숨소리와 함께 방의 문이 스르르 열리기 시작했다. 방 안은 예상보다 더 암울했다. 빛을 거의 받을 수 없는 이 방의 한가운데는 큰 찢어진 옷 몇 벌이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낡은 일기장이 하나 있었다. 주워 들어보니 일기장은 이 집에 살던 소녀가 쓴 것이었다. 그녀는 행복했던 시절조차도 알 수 없는 외로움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다고 기록했다. 마지막 장에는 그들이 찾아왔다라는 문구와 함께 갑작스럽게 끝나버렸다. 그 순간 집 전체가 울리는 듯한 소리가 났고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힌 친구들은 황급히 집을 나섰다. 한 친구가 뒤를 돌아보자 창문에 울고 있는 여자의 형상이 보였고 그 모습은 금세 사라졌다. 그들은 밤새도록 길을 헤매고서야 겨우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다. 집에 돌아온 후로도 친구들은 오래도록 악몽을 꾸었고 한 명은 봉천동을 떠나고 다른 한 명은 학교를 휴학했다. 그들의 경험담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봉천동 귀신의 집은 더욱 유명해졌다.
하지만 아무도 이 사건에 대해 확실한 답을 찾지 못했고 여전히 그 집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썰일지도 모르지만 그날의 경험들은 친구들에게 오래도록 잊을 수 없는 공포로 남았다. 집이 정말 귀신이 사는 곳인지 아니면 그저 오래 방치되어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인지는 여전히 알 수 없는 일이다. 두 번째 이야기. 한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한적한 시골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그곳은 자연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했지만 한편으로는 밤이 되면 기묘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는 곳으로 소문이 나 있었다. 우리는 그런 소문 따위는 믿지 않았고 그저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뿐이었다. 마을에 도착한 첫날, 우리는 짧은 하이킹을 계획했다. 해가 저물 때쯤 우리는 숲속 깊숙이 들어가 있었고 마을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다. 숲은 조용했고 바람 소리와 동물들의 희미한 울음소리 밖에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어둠이 짙어지면서 우리는 점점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다. 그 순간 친구 중 한 명이 멈춰서더니 얘들아, 저기 좀 봐. 라고 소리쳤다. 우리가 시선을 돌린 곳에는 숲속 나무들 사이로 어렴풋이 보이는 오래된 집이 있었다. 낮은 덤불에 가려져 있던 그 집은 부서져가는 목재와 창문이 모두 깨져 있었고 아무도 살지 않는 듯이 보였다. 우리는 호기심에 이끌려 그 집으로 다가갔다. 집의 문은 이상할 정도로 쉽게 열렸다. 안은 먼지투성이에 거미줄이 가득했고 무언가 눅눅한 냄새가 진동했다. 마치 오랫동안 아무도 찾지 않은 듯한 느낌이었다. 우리는 집 안을 더 둘러보기로 했다. 무언가 신비로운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았다. 거실 벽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지만 사진 속 사람들은 모두 얼굴이 지워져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무엇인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다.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바닥이 삐걱거렸고 마치 우리를 경고하는 소리처럼 들렸다. 우리는 2층으로 올라가려 했는데 계단 중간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이끼로 뒤덮인 그림자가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었다. 친구 하나가 저기 뭐가 지나갔어. 라고 외쳤다. 우리는 순간 겁에 질려 서로를 쳐다보았다. 아무 말 없이 계속 그 그림자가 움직이는 방향을 주시하기 시작했다. 곧이어 우리는 그 집의 다락방이 가장 으스스하다는 것을 느꼈다. 안으로 들어가니 작은 창문 틈 사이로 달빛이 비쳐들며 희미한 빛이 다락방을 비추고 있었다. 한쪽 구석에는 낡은 상자가 있었고 우리는 그 상자에서 이상한 떨림을 느꼈다. 마치 무언가가 안에서 꿈틀거리는 것처럼. 호기심이 무서움을 이기고 우리는 상자를 열어보았다. 상자 안에는 오래된 장난감 인형들이 들어있었는데 인형들 중 하나가 갑자기 머리를 돌렸다. 그 순간 우리는 모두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섰다. 인형의 얼굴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입술은 희미하게 움직이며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것 같았다.
여기를 떠나야 해. 친구 중 한 명이 외쳤다. 우리는 서둘러 집을 빠져나왔고 도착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걸음으로 숲을 빠져나왔다. 하지만 그 집에서 나오는 동안 계속해서 무언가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마치 집 그 자체가 우리를 붙잡으려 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마을로 다시 돌아오고 나서도 우리는 한동안 그 일을 잊을 수 없었다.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그 집은 오래전부터 비어 있었다고 했다. 한때는 행복한 가족이 살던 곳이었지만 어느 날 모두 흔적 없이 사라졌다고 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았고 소문에 불과하다고 했지만 우리는 그 밤의 이야기를 믿지 않을 수 없었다. 그 여행 이후로 우리는 그 마을의 여름밤 이야기를 여러 사람에게 전했다. 우리가 경험한 그 기이한 일들은 친구들과의 공동의 추억이 되었지만 다시 그 마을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다. 때때로 매년 더위를 피하기 위해 바람을 따라 떠나곤 하지만 그 마을의 그 집은 우리 기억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희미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외곽 작은 숲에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는데 그곳에 귀신이 출몰한다는 이야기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치부했지만 용감한 몇몇 청년들이 그 진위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달빛조차 흐린 어둠 속에서 4명의 청년들이 폐가를 찾았습니다. 오래된 나무 문은 삐걱거렸고 천장은 거미줄로 가득했으며 바닥에는 수십 년간 쌓인 먼지가 발에 묻어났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방은 비어있는 방이었습니다. 녹슨 침대 프레임과 부서진 의자만 덩그러니 놓여있을 뿐 특별한 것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방에 들어서는 순간 그들은 차가운 공기를 느꼈습니다. 방 한가운데에는 무언가가 보였는데 그것은 허름한 인형이었습니다. 인형의 눈은 마치 그들을 바라보는 것 같았고 청년들은 서로의 손을 꼭 붙잡게 되었죠. 그때 문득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습니다. 청년들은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 했지만 그 소리는 방 안을 돌아다닐 뿐 어디에서 시작된 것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느낀 그들은 빠르게 건물을 벗어나려 했지만 그 순간 집안의 모든 문이 저절로 닫히며 잠기고 말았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그들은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2층에 올라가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낡은 복도와 수많은 문들이었습니다. 한 청년이 용기를 내어 가장 가까운 문을 열어보았으나 방 안은 할머니의 서재인가 싶을 만큼 낡은 책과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책들 사이에서 반짝거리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심히 다가가 그것을 확인했고 놀랍게도 그것은 오래된 사진이었습니다. 꼬마 소녀와 그녀의 인형이 찍혀 있었으며 이 사진이 방에서 본 인형과 일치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불길한 예감을 느낀 그들은 우선 그 장소에서 벗어나기로 하고 복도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작스레 불길한 냉기가 그들을 덮쳤고 벽 위에 걸린 낡은 시계가 알아들을 수 없는 속삭임과 함께 시끄럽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그들의 머릿속을 파고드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순간 복도 맨 끝에 서 있는 한 여인의 형체가 보였습니다. 형체는 희미한 빛 속에 자리 잡고 있었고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청년 중 한 명이 흐느끼며 도망치려 했지만 그의 발은 바닥에 붙은 듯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손을 들었고 그 손짓에 따라 폐가의 공기는 더욱 차가워져만 갔습니다. 그녀는 입을 열어 무언가 말했다고 했지만 그들에게는 단순한 속삭임으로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청년은 분명히 그녀가 너희는 도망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가까스로 힘을 내어 서로를 붙잡고 숨겨둔 출구를 찾아 나섰습니다. 마침내 문에 도달하여 밖으로 나가려 할 때 문이 열리며 비현실적으로 밝은 빛이 그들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눈을 떴을 때 이미 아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폐가 밖에 쓰러져 있었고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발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 청년들은 그날 밤의 일을 다시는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날 이후로 그들은 침묵의 비를 공유하며 서로가 보여준 용기와 결속을 기억하고자 애썼습니다. 폐가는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그곳에 발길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무언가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이야기는 마을의 또 다른 전설이 되어 새로운 사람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